비교요. 고규약에서 케이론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야, 일단 이거 망치부터 틀렸죠. 망치가 사실 이게 뭐 디온이라서 어쩔 수 없이 특공 네 발을 하긴 했는데, 그 아니다, 이거는 뭐 디온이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긴 하겠다.
케이론은 카오스 방패 다음으로 하기 쉽고 성능이 좋은 무기입니다.
아, 이 말은 맞죠.
은혜에 따라서 빌드가 달라지지만 그래도 하기 가장 쉬운 빌드는 역시 디오니소스입니다.
이것도 맞죠. 디온이가 근데 좀 딜이 약하긴 합니다.
디오니소스 빌드가 좋은 점은 한 대 때려놓고 도망만 다녀도 이 보스나 이런 것들을 잡기가 쉽거든요.
지금 저는 안 고르죠. 근데 뉴비 입장에서는 디오니가 쉽긴 해요, 확실히.
그래서 고규약에서 하기 좋은 빌드입니다.
이제 딜 로스가 많긴 한데 딜 로스 동안에 이제 도망갈 수 있으니까.
기본 세팅은 어, 지난번과 좀 차이가 있다면
이것도 약간 이제 권한을 제가 권하긴 했는데, 아, 권한 지금 다시 하자면 권한보다는 이제 신념 가고 신들의 유산 대신에 요거 긍지 갈 것 같아요. 이런 게 좀 다르죠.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하고 삼십이 규약이면 사실 죽음 저항 해도 되긴 하는데,
네, 고규약에서는 죽음 저항보다는
그러니까 이때는 삼십이 규약이 고규약이었어. 그래서 고규약이라고 하죠, 삼십이 규약을.
끈질기 저항이 낫습니다. 판 하다가 죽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아, <laughs> 저거 그 알에스 맞아, 알에스 듀오 조건도 틀렸었죠.
죽더라도 큰 부담이 없는. 케이론은 특성상 뒤로 갈수록 세지기 때문에 초반에 초반에 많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끈질기 저항을 했고요.
아, 슬관님이 극혐. <laughs> 네, 슬관님은 이걸 봤을 때 너무 고인물이었어, 그 당시에. 네, 너무 고인물이라서 사실 이제 딜뽕을 다 봤기 때문에 저도 지금 그래요.
그리고 디오니소스 빌드에서 꼭 필수인 특공입니다.
지금 저도 이제 디오네를 잘 안 고르잖아요.
두 가지 상태로 죽을 때 추가 피해가 들어가는데요.
딜뽕을 한번 보면은 디오네를 못 골라요. 근데 이때는 뉴비였기 때문에 약간 쉬운 거를 고르다 보니까 이런 걸 했죠.
다 올리시면 사십 퍼센트 추가 피해가 올라가기 때문에 데미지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프로디테 공격으로 약화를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것도 사실 아프로디테 공격도 괜찮은데 알에스 마법, 아 이것도 틀렸죠. 알에스 마법 틀렸고.
디오니소스 특공으로 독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하면 두 가지 높다 보니까 두 개를 최대한 얻는 겁니다. 그래서 듀오가 나올 확률을 높여주는 요 거울들을 넣,
사실 요거를, 그러니까 듀오가 나오, 듀오 두 개 뽑는데 듀오 나오는 거울을 넣을 필요가 없어요. 듀오 두 개면은 그냥 이때 잘 뭐, 뭘 몰랐었어. 잘 몰라서 신념을 넣고 돌리면은 듀오 두 개는 그냥 뽑잖아. 그래서 이건 좀 아깝죠. 근데 뭐 디온이니까 사실 가능했습니다. 디온이니까 이제 등급 영향을 별로 안 받아서 이렇게 가도 되긴 하죠.
넣어봤어요.
그리고 헤르메스도 약간 그 이런 게 이 너무 뉴비 기준이죠. 특공 여러, 특공 빨라지는 거랑 대시 여러 번이 뉴비들이 좋아할 만한 거지. 이제 뒤로 가면은 무조건 특별, 무조건 신속 배달, 전력 질주 신속 배달이죠. 이런 거 안 먹어도 돼, 이런 거.
이때는 진짜 뭘
이렇게 듀오를 가는 이유는
이때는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나름 그리고 나름 이런, 이런 걸 했었어요. 이런 계산을 했었는데 사실 이런 거 계산 안 해도 <laughs> 대충 알죠. 이제 디온이 일씩 오른다. 야, 일반은 조금씩 오른다. 이런 거 알고 있죠. 이런 거를 이제 처음으로 이제 계산을 해서 이, 이런 걸 좀 자랑하고 싶었던 시기였습니다.
이 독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것도 사실 독 데미지 올릴 수 있는 게 더 많습니다.
일단
훨씬 많아요. 이거는 진짜 일부고.
기본적으로 등급이 높은 걸 뽑아도 되고요. 그리고 성류 강화를 통해서 데미지를 올릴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은혜 중에서 추가 데미지가 붙는 은혜들이 있어요.
예, 그렇죠.
이런 것들을 해도 되고, 그리고 듀오로 추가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 굉장히 강력합니다.
요거는 아, 이것도 맞다. 이것도 어느 정도 맞다.
그래서 어, 요거 이제 강을
뭐
은혜 성류 요거를 버리,
그러니까 요런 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제 뉴비 분들한테 요런 게 가장 필요해요. 독 데미지를 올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 이, 이런 게 가장 필요하죠. 아니면 이제 보통은 이제 강화만 하, 하니까 뉴비 때 가장 알고 싶었던 게 이런 것들이었어요. 이제 데미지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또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훨씬 많죠. 이제 특히 부가 은혜라는 게 너무 많고, 듀오도 듀오도 이거 플러스 이제 크리티컬을 뽑아도 되긴 하죠. 노려본다면.
버리고 노란 망이 더 많아지는 거죠. 가져. 핵심은 요 꼭 필요한 은혜들만 먹고 나머지는 디오니소스 특공의 강화를 할 겁니다.
음. 근데 이, 이 전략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 전략도 이건 진짜 완전 싹 뉴비들을 위한 전략이죠.
특공만 최대한 강화를 많이 할 거예요. 나머지 은혜들은 필요한 거 요거 아프로디테 공격, 아레스 마법, 그리고 듀오들 요 정도만 노려볼 거고, 나머지 은혜들은 최대한 은혜가 나왔을 때.
근데 지금 제가 다시 디오니를 하잖아요. 디오니를 다시 하면은 그냥 은혜, 은혜를 많이 먹죠. 무조건 듀오 세 개, 듀오 한 세네 개 띄우지.
그래서 어, 고요. 음, 중첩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되면은 기존에 오에서 여덟 번으로 증가하니까
지금 한다면 딜뽕을 내기 위해서 차라리 마법을 가고 전설을 뽑을 것 같아. 그게 차라리 딜뽕이 더 심하죠. 이거는 맞아요. 이거는 진짜 완전 초보들이 첫, 틀, 첫 클리어하기 좋은.
아레스랑 듀오를 했을 경우에 데미지가 영 점 오 초 당에서 영 점 삼오 초 당이니까 딜이다 보니까 타겟을 잡고 요거를 해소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사실 디오니 입장에서는 이게 맞거든요. 디오니 입장에서는 이게 맞는데, 아, 망치도 좀 애매하죠. 그러니까 디오니가 좋은 게 망치를 잘 안 타 사실. 그래서 망치가 크리티컬이 진짜 좋긴 하거든요. 근데 크리티컬이 어려운 이유는 망치를 무조건 두 개를 뽑아야 돼. 망치 딱 특정 망치 두 개를 뽑아야 돼서 그게 안 떴을 때 이제 딜뽕이 안 나와서 그게 좀 어렵죠. 근데 디오니는 사실 망치 요거 아니어도 쓸만하죠. 그래서 이제 뉴비들한테는 이 영상이 좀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기본 공격에서
<laughs> 아, 이걸로 척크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발을 더 쏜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골랐고요. 초반에 석류 먹으면 유리하죠. 그래서 두 번째 방은 어, 제우스 은혜가 나왔어요.
제우스를 사실 이제 돌진을 가도 되거든요, 이거.
제우스 은혜는 사실 필요하진 않은데 아슬아슬 돌진 이렇게 나왔는데, 마법은 우리가 아레스를 해야 되고 일막이 끝날 때마다 쓸데없는 은혜를 하나 제거를 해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의 저라면은, 지금의 저라면 돌진을 뽑았을 것 같아. 마법이나 돌진이죠, 이거 무조건.
요거는 이제 제우스를 제거하기 위해서 버리는 카드로 골랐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디오니소스가 나왔죠? 디오니소스로 이제 부가 은혜를 얻으면 좀 좋긴 합니다.
제가 지금 다시 가잖아요?
숙취를 퍼뜨립니다. 또는 이동 속도 얍삽하게 싸워서 것들을 얻으면 좋겠죠?
그럼 마법 뽑습니다. 뭐 나왔지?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얍삽하게 싸워서 이렇게 해서 부가 은혜를 얻으면 되는데,
아, 이거는 숙성주 뽑아야지, 이거는.
일단 공격은 저희가 아프로디테로 가기로 했으니까 공격은 제외하고, 어, 여기 숙취를 퍼뜨리는 것도 굉장히 좋긴 한데, 아, 요 넥타르에 따른 요 에이치피 올리는 게 특별히 떴어요. 그래서 등급이 높은 게 떠서 이번엔 요거를 좀 선택을 해봤습니다. 초반에 떠서 에이치피 올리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건 맞는 말이죠.
다음 방도 뭐 이렇게 이렇게 도망다니면서 석류로 이제 하나씩 계속 올리면 되겠죠?
이건 무조건 못 참지, 이건.
그래서 벌써 이제 레벨을 사까지 올렸어요.
이, 이것도 근데 괜찮긴 하다.
그래서
이게 일반을 뽑았네, 처음에. 이 듀오, 듀오 올리는 확률 때문에 일반을 뽑고.
초반에 그 다음에는 예레스를 선택하는데 돈은 많이
그러니까 이, 이게 틀린 선택이라니까, 이게. 지금. 에레보스를, 에레보스를 왜 가며, 에레보스에다가 이 권한을 왜 쓰냐고, 이거를. 이제는 진짜 뭣도 몰랐죠. 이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건. 이거는 진짜. 네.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에이치피를 선택을 했어요.
이거는 근데 진짜 뭘, 뭣도 몰랐기 때문에 이랬던 것 같아요.
그냥 비겁하게 이렇게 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좀 그나마 쉬운 편이거든요. 케이론 입장에서. 에이치피 오십 증가죠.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뉴비 입장에서는 <laughs> 에이치피가 많으면 좋긴 하잖아.
어, 그리고 다음 은혜는 이제 그러니까 꼭 필요한 것만 먹기로 했으니까 아프로디테에 공격이 나오면 좋겠죠?
그리고 야, 시드도 잘 떴네 이거. 시드도 잘 떴네 이거. 앞으로가 떴네. 이때는 <laughs> 쉬워하셨는데 지금 힘들었어요. 이제 삼십이 규약이잖아.
망설이지 않고 아프로디테로 가줍니다.
삼십이 규약. 삼십이 규약은 쉽죠.
그래서 이것도 어, 이게 중간 보스가 나왔는데
이때는 그리고 이제 기념품도 잘 몰랐었어 이거. companion도 시시포스 썼잖아.
얘가 케이론 입장에서 굉장히 상대하기
아, 이거 봐봐. 이게 권한을 쓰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나온 거야 지금. 권한을 안 쓰고 신념을 썼어야 돼 이거는. 그러면 이제 공격 바로 뽑을 수 있죠. 이거 보증 뽑으면 되죠, 보증.
까다롭습니다. 잘 이렇게 막 해주시면 되고요. 근데 아쉽게도 여기서 공격이 나오지 않았어요. 어, 이제 공격 다음으로 중요한 게 생존이기 때문에 에이치피 올리는 걸 또 골랐습니다. 다음 근데 넥타르로 만취 기회가 또 올라가죠. 그래서 벌써 레벨 오까지 올라갔어요.
아, 근데 레벨 오, 일 막에서 레벨 오를 올리네.
이제 뭐
<laughs> 아, 미쳤다.
최대한 뭐 타겟 지정을 안 하고 그냥 특공을 한 대씩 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 여기서 또 이제 선택지가 나왔네요. 석류냐, 그 다음에
아, 이걸 돌리네? <laughs> 잠깐만.
돈,
잠깐만, 이걸 돌리는데 이게 나오네? <laughs> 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석류냐, 그 다음에
잠깐만. 와, 야, 이거 이게 개뽀록이다, 이건. 이거 뽀록이죠? 아니, 돌릴 타이밍 아니에요, 이거. 돌리면 안 돼요, 이거. 이거는 돌리면 손해입니다. 야, 근데 이게 나오네?
돈이냐였는데,
그러니까 돌렸을 때 나올 수 있는 게 지금 망치도 나올 수 있고 에이치피도 나올 수 있고 은혜도 나올 수 있는데 은혜가 미정이야. 아프로디테가 나올 확률이 거의 없었어, 이거는. 이건 진짜 개뽀록입니다. 뉴비를 지옥으로 몰고 있었어. 이거는 진짜 개뽀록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돌리면 안 됩니다, 이거.
아, 여기서는 석류를 가도 되는데 가치로 따져본다면 은혜가 더 좋겠죠. 돈을 돌리게 되면은 이제 노란색 테두리에서 나올 수 있는 게 돈, 석류, 은혜라서 은혜가 나오게 됩니다. 은혜 중에서 제가 원하는 또 아프로디테가 나오는데 아프로디테 공격이 이제 나오면 좋겠죠.
<laughs> 이거, 이것도, 이것도 좀, 아, 이것도 말이,
이것들을 이제 깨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돌리면 안 돼요, 이거는. 여기서 공격 먹겠네.
어?
아, 공격 먹네, 오케이.
공격이 나왔네요. 그래서 공격이 등급이 낮긴 한데
주요 조건이고.
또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망치.
그 다음에 벌써 망치가 또 나왔네요.
오케이.
아, 우리의 우선순위가 주저하지
질풍사격. 아, 질풍사격 괜찮죠?
말고 질풍사격을 골라줍니다.
다음은 이제 에이치피랑 상점인데 돈이 좀 모였죠?
십이 번 방.
이백 원 정도 있어서 상점에서 추가로 은혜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건 맞죠? 야, 근데 여기서, 여기서 알에스가 나오네?
그래서 일단 알에스 마법이 나오면 지금 좋겠죠? 그래서 알에스
알에스 마법이 아니죠. 이거, 이때는 잘 몰랐어. 이때는, 아, 이거는 살해충동이나 지원, 지원 가도 되겠는데, 이건?
아쉽게도 안 나왔죠? 그래서 별로 필요 없지만 또 좀 쓸데없는 네는 아쉽게도 저 알에스 방금 먹었던 공격, 추뎀, 마법 데미지 올리는 거는 데미지를 올릴 수가 없어요.
아, 이거는 지원 가도 되는데, 삼십이 규약이면.
그래서 별로 쓸모 없긴 하지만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골라줬어요. 그래서 요 일반왕은 일단 한 대 때리고 최대한 한 대 때리고 독 데미지 쌓고 도망 다니시면 됩니다.
야, 이때는 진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었네.
한 대 때리고 오 쌓았죠?
한 대 때리고 튀는 걸로.
그 다음에 이게 쭉 도망가시면 됩니다.
아, 근데 디오니가 진짜 뉴비들한테 쉽긴 하다.
도망가면은 알아서 죽어요. 독 데미지가 지금 몇 가지 올라가죠? 독 데미지 칠십씩 들어가네요.
이때는 칠십이면 높은 줄 알았어.
일단 이거 잡아주시고 네, 있어요. 어,
살해 충동 팔고 이거.
버릴 은혜는 일단 에레보스를 한 번 더 가서 이거 성류 두 개짜리라서 하면 이득이겠죠?
에레보스 또 들어가네? <laughs> 아, 나 에레보스 이때 왜 이렇게 좋아했지?
그래서 아직까지는 할만합니다. 에레보스가. 에레보스가 이게 십짜리죠. 십짜리까지는 아직 할만합니다.
십 짜리까지 할만하네.
이것도 최대한 야비하게.
아, 근데 케, 케이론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얘네, 얘네 세 마리는 좀 쉬운 편이에요. 케이론 입장에서는
잠깐만, 이거 근데 기념품을 왜 안 바꿨어?
그냥 한 대씩 이렇게 때리고 도망가면 되거든요. 어? 얘가 잘 도망다녀서 좀 짜증나긴 하는데, 잘 도망다니긴 하는데 최대한 한 대 때리고 독 데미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시간 교역도 안 넣었네.
그래서 콩을 올리면 되겠죠? 그래서 벌써 데미지
아, 특공 레벨 칠.
오 죽어요.
아, 이해가 안 되는데?
어.
이거 팔고.
이 버릴 은혜는 나왔네요. 그래서 일단 특공은 버리면 안 되겠죠? 어, 네, 다음 성류 데미지, 데미지 십이.
<laughs> 아, 이거는 원래 앞으로를 가야 되거든요?
벌써 많이 올라.
앞으로로 바꿔야 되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아, 요거는 알에스 가는 게 맞지. 근데 이거 시드가 너무 잘 떴다. 야, 시드가 이렇게 잘 떴는데 이걸 못 살렸네.
그리고 이제 또 한 대씩 조합이 있는데, 이거 플레이하는 방식은 최대한 야비하게 위에서 한 대씩 이거 때리고 도망가면 이제 독 데미지 때문에 죽겠죠?
헤르메스가 꼭 필요한 거 아니래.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야, 진짜 뉴비식 플레이였다, 이때는.
알에스 마법이 나오면 좋겠죠?
이건 지원 가야 돼.
근데 마법이 나왔습니다.
알에스 마법을 뽑았어, 이때. <laughs> 아.
이렇게 되면 그러면은 이제 듀오 조건은 둘 다 만들어졌죠.
이거는 신들의 지원 가야죠.
빌드의 절반은 완성됐습니다. 이제 듀오만 뽑으면 되는데 여기서 갈림길이 생깁니다. 이 은혜를 갈 것이냐 아니면은 아레스를 갈 것이냐인데 어, 이 차이점은 신들의 은혜를 가게 되면은 듀오는 안 나와요.
야, 여기 시드 미쳤다. 근데 시드 봐봐.
근데 나머지 은혜를 먹을 수 있겠죠.
아, 맞죠. 이건 맞죠.
그리고 아레스를 가게 되면은 듀오 나올 확률은 좀 쌓는 선택을 했기 때문에
듀오가 나올 확률 있다 이거. 아, 아, 이건 신들의 시험 가는 게 맞죠 이거는.
아레스를
자, 여기서 복수의 저주를 가야 돼. 복수의 저주 가, 제발. 복수의 저주 가.
선택해서 필요한 건 별로 없어요. 필요 없어서 그나마 <laughs>
복수의 저주.
특별히 나온 은혜를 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요거는 이제 상점에다 팔아도 무방한 은혜죠.
안 돼! 아,
네, 아프로디테에서 이제 나오면 좋은 게 약화당한 적 추가 데미지, 요게 나오면 좋거든요.
안 돼.
요게 안 나왔어요. 그래서
복수 뽑아야 돼.
또 나머지는 사실 다 부가적인 거지만 그래도 등급이 좀 높은 게 나온
아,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애도 가는 게 맞죠. 이거.
죽음의 애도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애도 가는 게 맞고.
Love it. On to the next one.
잠깐만, 뭐 나왔어, 여기서?
죽음의 애도를 선택을 했습니다.
Love it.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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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간 거야?
네, 그래서 또 다시 한번 아프로디테가 나왔죠.
제우스, 제우스는 안 가도 되죠? 아, 이건 듀오, 그, 듀오 각이네.
선택하시고 어, 굉장히 귀찮은 보스긴 한데 다행히 케이론으로는 잡기 좀 쉽습니다.
이때는, 이때는 이제 그걸 몰랐죠.
콩 자체가 원거리 딜들을 다 씹어주기 때문에 잡기 쉬운 편인데 워낙 똥손이 나와서 많이 맞았네요.
메가이라 이런 걸 몰라가지고. 이거 메가이라면 이거 십 초면 잡는데.
듀오가 나오면 좋겠죠?
No hard feelings.
듀오가 생각보다 잘 안 나옵니다.
아, 이거 듀오 안 나오지, 당연히. 바보야. 야, 기념품 갖고 왔으면 듀오인데, 바보. 아, 진짜.
아무리 요 거울로 확률을 높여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거울로 확률을 높아서 안 나오더라고요. 아, 이거는 근데 듀오 확률을 높이긴 했거든요. 그럼 기본, 기본적으로 이제 십이 퍼센트에다 이십이 퍼센트 플러스 이제 엘리트 방이니까 삼십, 삼십이 퍼센트라서 나올만 한, 하는데, 이거는 신념을 갔으면 됐다니까. 신념 갔으면은 여기서 듀오 두 개 뽑았다.
일단 돌진은 뭐 그렇게 안 필요하고 지속시간을 넣었습니다. 시간을 넣으면 좀 좋겠죠? 등급은 근데
아, 그래도 재밌다 이거. 자, 여기서 뭘 고를까? 잠깐만.
꽤 됐긴 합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애가 열한 개인데 열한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라
잠깐만, 여기서 뭘 고르지? <gasps> 잠깐만, 여기서 넥타르를 안 뽑아? 희귀도 상승을 골랐어. 미쳤다 진짜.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러니까 뉴비를 망치는 길이라니까.
아예 특공 업그레이드 안 됐어요. 특공 업그레이드 안 됐어. 심지어 구린 거만 두 개가 됐어.
별로 쓸모없는 것만 올라갔네요.
아, 이건 이때는 근데 그 넥타르의 가치를 잘 몰랐어.
제우스는 사실 뭐 뽑을 게 별로 없어요. 지금 필요한 게 아니라서 제우스는 걸렀습니다.
음, 제우스 안 뽑아도 되죠.
그래서 요 히드라는 굉장히 쉽죠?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굉장히 쉽다고 했지만 사실 <laughs> 겨우겨우 잡았습니다.
이제 쌈뉴비였죠.
버릴 은혜는 사실 뭐 이제 다 필요 없죠.
칼라 이거 어둠 금속. 어둠 금속 제발. 어둠 금속.
가장 쓸모없는 거.
아.
제우스 돌진이 가장 쓸모없겠죠.
<laughs> 아니야. 야, 백오십 원을 두고 왜 그걸 없애.
걷어주시면 되고요.
안 돼.
아, 그리고 신들의 기념품도 이제 안 바꿔도 되겠죠?
아.
듀오만 남았으니까 디오니소스로 계속 가서 최대한 남은, 남은 거는 특공을 강화하고 어?
신들의 기념품 안 바꿔도 된대. 아, 미쳤다 진짜 이거. 야.
듀오를 뽑는 게 일 순위겠죠?
<laughs> 야, 이거 너무 너무 막제, 너무 진짜 흑역사다.
자, 아, 첫 번째 방이 뭐가 나왔죠? 첫 번째 방이 헤르메스랑 성류가 나왔는데, 성류로 사실 이 이상은 이제 강화하기가 어렵습니다.
야, 이래놓고 공략이라고 썼으니.
왜냐면 너무 헤르메스를 가서
그건 맞죠. 이건 맞죠. 헤르메스 전력 질주!
돌진 여러 번 하는 거? 이런 게 나오죠.
전력 질주! 전력 질주!
헤르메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지 마, 제발.
Speed.
그 다음에 제우스가 나왔는데 제우스가 별로 필요가 없죠.
아, 안 돼!
돌려주고
이거 왜 돌려? 하나짜리인데 왜 돌려? 그냥 가 먹으면 되지.
요 망치로 나오면 좋을 만한 게 두 개 정도.
아, 이거 진짜 웃기다, 근데.
그래서 특공
아, 집중 일제 사격 가면 되죠.
관련된 게 플러스 삼 데미지인데, 이게 으로는 이제 금화랑 상점인데, 금화는 사실 지금 별로 필요가 없죠.
그냥 뭐, 이거 고를 것도 없고. 이거 상점 가야죠.
금화를 한번 돌려보도록
아, 근데 이걸, 이걸 돌리진 않겠어, 설마? 잠깐만, 이걸 돌린다고? <laughs> 아, 미치겠다, 이거. 아, 이거 너무, 너무, 너무 막장이라 이제 할 말이 없다. 어, 이거 진짜 완전 쌈 뉴비 때 했거든요, 이거? 한 사십 시간 하고 찍었을 거야, 아마. 와, 이거 너무 심했다.
하겠습니다.
Give me another.
야, 이걸 돌리네? 어, <laughs>
금화를 돌렸더니 성류가 나왔어요. 성류도 지금 확률이 별로 높지 않기 때문에 차라리 상점에서 은혜를 걸어서
아, 야. 그냥 버리고 갔어.
어?
Don't spend it all on
아프로디테가 나왔네요. 근데 듀오가 생각보다 안 나오죠. 이게 많이 먹었는데 다 안 나. 점점 확률은 듀오가 나올 확률은 높아집니다.
the power of the gods.
아니, 안 높아져. 똑같아.
이런 걸 감안하고 다 먹어주시면 되고, 이것도 thank you죠. 이 좀 시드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보면은 아프로디테랑 아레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와. 아, 이거 진짜, 진짜 너무 웃기다, 이거.
계속 먹다 보면 언젠간 듀오가 나오겠죠.
야, <laughs> 듀오가 나오긴 했어, 그래도.
말씀드린 순간 듀오가 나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뭣도 모르는 뉴비라서 가능했다.
고요. 에이치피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Right.
헤르메스를 돌린다고, 이거를?
고요. 에이치피는 이백칠십이라서 이제 좀 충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니지? 아, 에이치피를 돌린 거지?
Let's see what else.
아, 헤르메스.
돌렸더니 헤르메스가 나왔어요.
아, 깜짝이야. 아, 나 깜짝이야.
헤르메스에서 돌진 여러 번 하는 거 나오면 좋겠죠.
나 헤르메스를 돌려서 에이치피 뽑은 줄 알았어. 그 정도 막장은 아니었구나.
그리고 이렇게 채워주면은 아, 이거 진짜 극혐이죠.
야.
아, 이 산막에서 가장 힘든 게 이 방패병들입니다. 특히 케이론 활들만 이렇게 운이 따라주긴 했어요. 그래서
아, 이때는 이게 최고라고 생각했어. 이때는 최고의 반사신경이 최고라고 생각했어.
연속 돌진 나오면 생존 확률이 확 올라가죠. 그 다음에는
이백칠십이면 복습일 때 할 때죠.
아프로디테랑 에이치피인데 어, 이것도 좀 고민이 되죠. 이상한 그렇죠? 팔 중첩이 가능하죠. 그리고 데미지가 영 점 오 초당. 그래서 케이론으로 요 미노타우 미노스 황소는 잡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때려주고 패턴 보면서 피해주시면 되거든요. 겹쳐놓으면은 알아서 죽습니다.
잡기 쉽대. 야, 잡기 쉽대.
추가 데미지가 나오면 좋겠네요.
개고수야, 개고수. 아, 지금도 잘 못 잡는데.
In the name of Hades.
이때 무슨 자신감으로 저랬지?
네, 추가 데미지가 나왔죠. 그래서 십사 퍼센트면 굉장히 양호합니다.
아, 미쳤다, 진짜.
아킬레우스 안에서 에이치피 회복을 좀 받았습니다.
Thank you.
잠깐만, 에이치피 회복을 받는다고?
에이치피 회복을 좀 받았습니다.
아니지?
거의 마지막,
에이치피 회복을 받았어. 시간도 체크 안 하고 하고. 아니, 끈질긴 저항인데 에이치피를 받았어. 미쳤다, 진짜. 진짜 상상 이상이야.
마지막 방이죠. 마지막 방이니까 에이치피도 충분하니까 강화를 하고, 케이론 반복하시면은 쉽게 잡을 수 있어요.
Two. Got me good.
아, 미쳤다.
잡아주시면 될 때는 뒤 동 보시면 요거 팔아, 그래서 좀 더 알에스를 팔아서
야, 이거 오백 원, 오백 원짜리 사야지. 헤르메스 사야지, 헤르메스.
알에스를 눌렀는데 요가 아직 안 나오죠. 그래서 좀 더 여러 개를 모아야지. 하데스
잠깐, 이것도 복수 나왔잖아. 복수 안 먹었어.
다 필요 없긴 한데
다 필요 없대. 복수 먹.
하데스전에서 한번 죽을 수도 있어요.
<laughs>
요 얘네들도 굉장히 되거든요.
아, 진짜 안 걸리겠다, 이거.
전설이라
악순환. <laughs> 아, 악순환 나오지, 당연히. 아까 그거 커지는 거 먹었으니까.
뭐 기분은 지금 꽤나 업그레이드를 해서 데미지가 백칠십칠씩 다네요. 네, 이런 식으로 도망다니면서 잡으면 되고요.
야, 요거는 근데 진짜 완전 최소 피지컬로 진짜 그 대쉬 여러 번이랑 대쉬도 없어, 심지어.
금방 잡죠.
대쉬도 아테나 대쉬도 아니야.
또 여기서도 그냥 하데스만 이렇게 때리면 되거든요.
야, 이거는 진짜 고인물들이 할 만한 빌드죠.
그럼 데미지가 쭉 들어가요.
고인물들이 야, 기념품 없이 깨는 거 보여준다, 약간 이런 거죠.
그래서 이쯤 오면은 뭐 더 이상 무서울 게 없죠.
근데 에이치피가 삼, 삼백이야.
팔 해주고 도망가면 알아서
그러니까 뉴비 입장에서는 에이치피 이 정도만 돼도 사실 클리어예요.
데미지가 굉장히 빨리 달죠.
그리고 멀리서 이렇게 때리면 되잖아. 그리고 대시 여러 번이니까 안 맞고. 야, 미쳤다. <laughs> 이 게임에서 끈질기 저항 들고 한 번도 안 죽음.
여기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여기서 한번 죽어도 되니까 데미지가 쫙쫙 들어가죠.
한 번도, 한 번 죽었다. 한 번.
그래서 보시면 저도 이제 피지컬이 좋진 않은데 이 디오니소스가 이때도 이제 데미지가 쭉쭉 들어가거든요.
피지컬 좋지 않지, 당연히요.
그래서 한 대 간신히 때려주고 때려주고 이렇게 시작키만 해도 죽으니까 저 같은 똥손도
야, 이때는 패턴을 몰랐네. 이 여기서부터 시작된 죽어도 되죠. 이때부터 떡, 떡잎부터 알아봤죠.
삼십이 기와 잡을 수가 있어요.
아니, 재밌다, 근데 이거. 아, 아. 야, 잠깐만, 규약. 규약부터 보자, 규약. 야, 규약. 야, 받는 데미지 백 퍼센트야. 그리고 이거를 안 찍었어. 회복을 안 찍었어. 아, 이, 이때는 잘 몰랐다, 뭐를. 이, 지금 찍잖아요? 지금 이걸 안 찍어. 이걸 안 찍고, 회복을, <laughs> 회복을, 안- 회복을 찍지. 회복 안 해도 되잖아. 야, 일단 삼까지 찍고. 뭐, 이거야, 뭐. 그렇죠. 시간 찍으면 되잖아, 그리고. 아, 이때는 진짜 쌈뉴비였다, 진짜.
중노동 백이. 아, 진짜 코미디다 이거. 아니 근데 이래놓고 카오스 방패는 사십 기와까지 깼었어 이때. 야, 여러분보다 잘했어요 이때도. 여러분 사십 기약 하셨어요? 어? 이 사십 기약 해보셨어요? 사십 기약 깨보셨어요 여러분? 저는 이때 사십 기약 깼었어요. 이때. <laughs> 아 근데 진짜 어제 코미디다 코미디야. 아니, 다시 찍어야겠다. 아 근데 이게 다시 찍기에는 지금 너무 수요가 없어. 이제 뉴비 유입도 없고 그래서 제가 이제 공략 영상을 안 찍는 이유가 이게 만들어도 이제 지금은 이제 별로 수요가 없습니다. 이제야 좀 공략 영상을 만들만 한데. 아 근데 다시 보니까 재밌네요 이거. 아, 아, 아하. <laughs> 기념품 안 바꾸는 게 제일 꿀. 아 근데 이때는 몰랐나봐. 기념품 안 바꾸면은 디오니가 계속 나오는 줄 알았었나봐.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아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제가.